안녕하세요. 지혜를 구하는 사람 지구인 전미옥입니다. 오늘은 5장 2절 지각과 정서 두 번째 내용 지각과 정서 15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정상적인 상황에서 정서가 일어난 뒤 느낌 및 관련된 생각에 자리를 내주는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이 현상의 순서를 분석하는 것이 어렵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 적절한 순서를 서술한 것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보통 정서의 원인이 되는 생각이 마음에 떠오르고 그것이 정서를 유발하고 느낌을 만들어내고 동시에 정서와 관련된 생각을 불러일으키며 이번에는 그 생각이 정서적 상태를 증폭시킨다. 마음에 떠오른 생각은 심지어 추가적인 정서를 일으키는 독립적인 자극으로 작용하기도 한다. 그리하여 진행 중인 정서적 상태를 더욱 강렬하게 만드는 것이다. 정서가 증폭되면 느낌도 더욱 증폭된다. 그리고 주의가 다른 곳으로 전환되거나 이성이 작용할 때까지 이 순환 과정은 계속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우리는 신경적 정서 촉발 과정의 상호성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다마지오는 정서와 느낌을 구분하면서 다음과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진화는 정서와 느낌이라는 뇌의 기구를 순차적으로 조립한 듯하다. 첫 번째가 어떤 사물이나 상황에 부딪혔을 때 그 사물이나 사건에 대한 반응을 만들어내는 기구, 즉 정서의 기구이다. 두 번째는 반응에 대한 또는 반응의 결과인 생명체의 상태에 대한 뇌의 지도, 그리고 뒤를 이어 심상을 생성해내는 기구, 즉 느낌이라는 기구이다. 첫 번째 도구인 정서는 생물로 하여금 삶에 이바지하거나 삶을 위협하는 수많은 상황들에 대하여 효과적이기는 하지만 별로 창의적이지 못한 방법으로 대처하도록 한다. 두 번째 도구인 느낌은 이롭거나 해로운 상황에 대한 심적 경계를 발하고 주의 및 기억에 지속적인 영향을 줌으로써 정서의 영향을 연장시킨다. 과거에 대한 기억, 상상, 추론 등의 풍요로운 조합 덕택에 느낌은 궁극적으로 통찰을 낳고 새롭고 독특한 반응을 만들어낼 가능성에 도달하도록 한다. 일반적으로 정서는 느낌이나 감정을 아우르는 상위 개념으로 쓰입니다. 그러나 다마지오는 정확한 정서 촉발 과정의 절차를 서술하기 위해서 정서와 느낌을 나누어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각상과 정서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기서 지각은 상의 인지과정으로서 우리의 인지과정에 정서수의 개입은 자동적이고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종합해 본다면 지각상과 정서수는 선후가 없는 메비우스 띠처럼 얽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5장 2절 지각과 정서 세 번째 내용 정서의 수용 일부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